빛을 보았습니다. 만일에 양자역학을 콜딱지만큼 알아도 코로나는 끝났어요. 내가 다 창조했어요. 주둥아리 놀리면 이미 땡. 안녕하세요. 서울요양병원 김준서원장입니다. 오늘부터 촬영을 다시 재개했습니다. 저번에 한동안 이제 유튜브를 찍었었는데 상당 기간 또 쉬고 있었다가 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생명이란 무엇인가. 너무 거창하게 시작을 했는데 생명이 무엇이냐? What is life? Life가 뭐냐? 이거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지금 왔어요. 우리가 지금까지는 과학은 핸드폰을 쓰는 시대가 왔어요. 생필품 중에 핸드폰이, 내가 만일에 집에서 핸드폰 놓고 나간다 한다면 지갑은 놓고 나가도 핸드폰을 못 놓고 가는 시대가 왔어요. 핸드폰이 뭡니까? 핸드폰으로 미국에 있는 사람 얼굴 보면서도 통화를 하는 시대가 왔어요. 그 양자역학입니다. 양자역학인데 우리 의학은 양자역학 양자도 못 갔어요. 그냥 18세기 뉴턴 의학 그냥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뭐 같은 의사로서 만일에 양자역학을 콜딱지만큼 알아도 코로나는 끝났어요. 코로나 안 끝난 이유가 고생은 더 해야 돼요. 내가 그래서 뭐 똑똑하다는 건 아니고요. 이제부터 차근차근 제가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과학 발전의 단계를 1단계, 2단계, 3단계 하면 제로예요. 제로. 제로 단계. <laughs> 제로예요. 제로. 석기시대 벗어난 원숭이에서 약간 더 나은 단계가 우리인데, 아무튼 우리가 주파수 그 방정식 중에 아인슈타인하고 슈뢰딩거 디랙 방정식이 이제 뉴턴에서 지금 머무르고 있지만은 의학은 슈뢰딩거 방정식부터 보면은 허수가 나왔어요. 허수가. 양자역학이 나왔어요. 양자역학이 나온 지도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처음에 양자역학이 나왔을 때 이해를 잘 못했어요. 지금도 이해하는 사람 많지 않아요. 어떤 노벨상 수상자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금붕어랑 인간의 차이보다 양자역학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 차이가 더 많다. <laughs> 더 많다. 근데 양자역학을 얘기를 하려 합니다. 저도 양자역학을 다 안다고 그러면 거짓말이다. 왜냐하면 생각하면 할수록 머리 뽀개진다. 헷갈린다. 그 양자역학 얘기를 이제 해드리겠습니다. 저도 많이 아는 건 아니지만 내가 의학에 적용을 해서 하겠어요. 오늘부터 공부할 것 중에 내가 준비를 많이 했지만 먼저 이걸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무생물하고 생물하고의 차이가 무엇이냐? 무생물은 우리가 이제 생명이 없는 거고, 생명이 있는 생명체는 식물이 있고 동물이 있어요. 식물하고 동물하고의 차이도 있어요. 동물은 잘 움직입니다. 식물이 오래 살죠. 나무가 참 오래 살고 그러는데 동물이 움직임이 좋아요. 움직임을 위해서 굉장히 오래된 생명을 포기했어요. 생명이라는 것은 양자역학에서 보면은 우리가 존재하는 거는 관찰자가 있기 때문에 존재하는 거거든요. 관찰자가 뭐냐? 관찰자가 있으면 전자가 자기장을 띈다. 관찰자가 누구냐? 그거에 대한 얘기도 저 드릴 거예요. 그걸 왜 반드시 알아야 되냐면 결정적으로 건강에 작용하기 때문이다. 제가 이 책을 이렇게 들었어요. 자, 이 책상 위에 이 책이 있어요. 이 책이 여기 왜 있습니까? 물어봤어요. 거기 있는 사람들이 얘기해요. 책상이 이거보다 뭐 딱딱하고 물리... 개소리 하지 마라. <laughs> 개소리 하지 마라. 네 의지다. 참 전 못 알아들었어요. 저도. 이게 왜 내 의지일까? 그런 물리학적 얘기는 아니고 이건 너의 의지다. 그거를 이해가 된다면 제가 좀 잘 설명한 거로 생각이 듭니다. 저희 환자 중에 그 여자 환자분이 있었어요. 그분도 굉장히 오랫동안 독실한 기독교 크리스찬이었는데 저기 그 안국선원에 가서 수불스님한테 공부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저에게 공부하는 걸 강력히 권해서 이제 저도 갔어요. 수불스님이 앉으셔가지고 저에게 우리들 이제 거기 한 30분 정도 앉아 있었는데 이렇게 물어봤어요. 이게 뭐고, 이 뭐고, 이게 누가 그랬습니까? 물어봤어요. 뭐 이제 그때부터 이제 대답을 하기 시작했어요. 손가락에 그랬습니다. 1시간 동안 계속 얘기했어요. 아니다. 1년 지났는데도 계속 얘기하는데 아니는데 <laughs> 계속 얘기하는 놈들이 있어요. <laughs> 1년 동안 계속 얘기해. 거기 뭐 교수님도 있고 심지어는 스님도 계셨고 다 있었는데 이게 뭡니까? 그랬더니 주둥아리 놀리는 놈들이 1년이 지나도 있어요. 아닙니다. 아니라고요. 수백만 번 아니라고 그랬는데도 계속 주둥아리. 그분이 원하는 게 뭐였을까요? 저 처음에 첫날 도망갔어요. 벽 보고 있으라니까 옆에 보니까 어떤 사람 자지러지더라고요. 뭘 하라는 건지도 모르겠고 이게 뭡니까? 계속 물어보는. 제가 그래서 이제 두 번 도망가고 세 번째 이제 도저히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제 친구한테, 똑똑한 그 교수 친구한테 와서 야, 걔 넌 뭐라고 생각하냐? 그러니까 답이 없는 거 아니냐? 그런가? 그러면 이제 당일날 가서 이제 넙죽 절을 했어요. 뭘 공부하셨어요? 그랬더니 내가 빛을 보았습니다. 헛걸 보셨군요. <laughs> 헛걸 보셨군요. 제가요, 우리 영규가 잘하는 어가 나왔어. 갑자기 내 주위에 있던 많은 사람들과 공간이 다 사라지면서 제가 단 둘이 남은 거로 나타났어요. 눈빛이 변했는지, 그럼 이제 공부하세요. 그러는데, 그래서 이제 백암이라는, 이제 백암거사라는 이름을 얻었어요. 굉장히 무서운 얘기를 할 건데 지금 아주 무서운 얘기예요. 뭐 이런 거예요. 우리가 여태까지 막 전쟁하고 막 그랬는데 땅을 뺏으려고, 그거 되게 웃긴 거였어요. 진짜 땅이 아니라 지도 뺏으려고, 지도, 그냥 지도. 그래서 지금 사실 양자역학자들이 굉장히 곤혹스러워하고 있어요. 이거를 사람들이 알면 어떻게 될까? 먼저 우리가 인간이 2살 전에 항상성이라는 게 만들어져요. 엄마, 엄마, 엄마 하다가 엄마라는 게 메모리가 되는데 엄마라는 그 어떤 개념이 생겨요. 말을 배워나가면서 자기 세상이 없어져요. 진짜 세상에. 그러고 나서 자기가 말을 배워서 자기가 이제 세상을 인지하면은 그때는 이미 여기 사람이 아니에요. 꿈속에 들어갔어요. 꿈속 들어갔어요. 그때부터는 모든 우주가 아침에 눈 딱 뜨고 일어나는 순간에 창조예요.
내가 다 창조했어요. 옛날에 바가반 바리시님이 그랬어요. 어떻게 하면 오래 삽니까? 으아! 태어난 적이 없는데 어떻게 오래 산다는 얘기를 하느냐? 이게 무슨 소리냐? 나는 어디도 간 적이 없이 평생을 아루나찰라에 있었다. 그 말도 이해가 정말 어렸어요. 근데 지금 나는 내가 이제 이해한 바로 보면 내가 아침에 눈을 뜨는데 우주를 창조했으면 나는 어디 있는 것인가? 그거 물어보신 거예요. 이게 누가 그랬냐? 주둥아리 놀리면 이미 땡, 땡 말 나오는 순간 땡땡땡땡땡땡 목을 쳐라. <laughs> 땡땡땡땡땡땡. 양자도약이라고 했어요. 양자도약. 양자도약이라는 게 뭐냐면 양자세계에서는 이렇게 과정이 없어요. 전자가 전자 얘기를 많이 할 겁니다. 왜냐면 전자를 지나서 양자 세계로 가야 돼요. 우리가 보이는 모든 것은 전자기 에너지예요. 형태는. 중력을 제외한 모든 것은 세 가지 문장으로 모든 게 설명돼요. 첫째, 전자가 여기서 저기로 이동한다. 전자가 광자를 흡수한다. 전자가 광자를 방출한다. 끝! 그게 우주를 다 설명합니다. 그게 왜 그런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37억 년 전에 빅뱅이 있었다고 그래요. 빅뱅이 있었는데 있자마자 우주가 지금의 1000분의 1만큼 커졌어요. 우주가 얼마나 크냐면 우리 은하가 보통 태양 같은 별이 한 1000억 개 있다고 합니다. 물론 지구는 태양 같은 별이 아니라 그 태양 주위를 도는 이게 돌덩어리예요. 조그만한. <laughs> 태양계에 다 합쳐도 태양의 1% 질량도 안 돼요. 태양이 1000억 개 있는데 우리 은하가 1000억 개 있는 게 우리 우주다. 근데 그거의 1000분의 1만 해졌다. 순간에 찰나에 그렇게 커졌다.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 빅뱅이 이름은 없었다. 빅뱅이 있는 거는 얼마 전에 그 블랙홀이 발견되면서 기정사실로 이제 사람들이 믿기 시작했어요. 아인슈타인께서 이제 원래 그 사람이 저는 개인적으로 난 다른 사람보다는 내가 머리가 좋지는 않습니다. 단 아인슈타인보다는 내가 조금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조금 나은 것 같아요. 아인슈타인이 그때 이제 맨하탄 프로젝트라고 그래가지고요, 원자탄을 만들었어요. 그 원자탄도 이제 거기 양자 세계에서 E는 MC제곱, 아인슈타인의 그 특수 상대성 이론에서 나온 거잖아요. E는 MC제곱. M은 질량인데 C가 광속이에요. 광속이 뭐냐면 광속이 1초의 속도가 얼만큼 되는지 아십니까? 지구 7바퀴 반, 7.86배를 돈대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빛의 속도로 움직인다 그러면 나 아까 7바퀴 반 돌고 왔다, 지구. <laughs> 근데 그냥 있는 것 같지? 하도 빠르니까. <laughs> 슈퍼맨이라는 영화를 봤는데요. 내가 진짜 재밌는 장면이 뭐냐면 거기 이 빨리 달리는 애가 있어요. 빛의 속도. 뭐 원더우먼하고 뭐 아쿠아맨하고 뭐 다 덤벼들었는데 잡고 있는데 걔가 뿡 하더니 막 하는데 슈퍼맨이 딱 쳐다보는 거야. 눈이 딱 마주치면서 그 친구가 눈이 이만해지는 거예요. 나를 보는 거예요. 이렇게 다 버리더니 한 놈. <laughs> 근데 그 빛의 속도가 지구 7바퀴 반인데 우리가 이런 얘기 하잖아요. 10억 년 전에 있는 별빛이 지나갔다. 그러면 별은 사라진 지 오랜데 별빛이 10억 년 전에 그 별에서 나온 빛은 생존하는 거예요. 10의 24승인가 뭐 그렇대요. 뭐 거의 무한대의 생명을 갖고 있는 게 전자기에너지. 저희들이 전자기에너지를 써요. 휴스턴에서 옛날에 파이오니어호라는 그 로켓을 쏘아 올렸어요. 태양계 밖에 있는 탐사를 하기 위해서. 아, 이점 한 몇 년이, 한 몇 년이 지나서 한 8년, 7년. 수금지왕 목토천의 명왕성 지나면서, 너 어디 있어? 라고 여기서 보냈어요. 그랬더니 우주선에서 삥 하고 신호 왔어요. 그때가 20와트였대요. 20와트. 20와트 전력으로 이걸 쐈는데 파장이 와서 나사 휴스턴에 너 거기 있구나. 알았어요. 우리가 심장이 한 번 뛸 때 25와트가 나옵니다. 한 번 뛸 때. 걔가 쏜 20와트보다 더 높아요. 심장이 하루에 10만 번 뛰어요. 10만 번. 10만 번. <laughs> 10만 번. 우주에 네 가지 힘밖에 없어요. 중력, 약력, 강력, 전자에너지. 중력은 되게 약해요. 우리가 자석이요. 자석으로 못을 이렇게 탁 하잖아요. 자석, 요만한 자석이요. 지구한테 이겨요. 지구가 크기로 보면 요만한 자석에 비하면 지구한테 이긴다니까 이게. 근데 전자기 에너지는 그 자석의 힘, 그게 전자기 에너지예요. 자석의 힘이 굉장히 강력한 힘이에요. 전자기 에너지에 의한 응축 현상이 우리 몸을 정상화한다. 코로나를 없앤다. 벌써 아인슈타인 보존 응축 현상을 요만큼 알면 그냥 끝났을 텐데 아직도 코로나가 아주 만연해요. 너무 이해가 안 가요. 그 얘기도 좀 계속 하겠습니다.